오, 오. 뭐야? 너무, 너무 짝퉁 티나는데? 이거 인조 화분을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짝퉁 티가 많이 나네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 흙을 깔아주면 된다고 했거든요. 그게 이건 것 같아요. 아, 굳이, 굳이 부어야 하나 싶기도 한데 일단 한번 선반에다 놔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오, 멀리서 보면 별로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괜찮네. 전 조금 더 밝은 색상이었으면 좋겠는데 남 결도 그렇고 좀 잘못 시켰나? <laughs> 음, 전 이것보다 더 밝을 줄 알았는데 뭐 잘못 시킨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자석에다가 요 사이에 포스트를 끼워서 걸어놓는 그런 액자입니다. 이렇게. 어. 작은 십육 센티미터짜리 냄비를 샀어요. 이렇게 작은 냄비가 하나 더 있긴 한데 생각보다 그 냄비를 자주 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좀 소량의 음식을 할 때 냄비가 또 필요한데 자꾸 이제 그 다른 냄비에는 음식물이 있으니까 자꾸 큰 냄비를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음식 양도 많아지고 음식물 쓰레기도 많아지고 설거지거리도 늘고 이래가지고 작은 사이즈를 샀어요. 다른 건 여기 나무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다 스텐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짠! 오늘은 티비를 조립을 할 거예요. 지금 티비는 여기 까놨거든요. 이거는 중소바이미 와이드뷰라는 데 거거든요. 와이드뷰 거 오십 인치짜리 티비예요. 저게 기존에 있던 건데 저는 그 케이블 티비보다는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이런 걸 더 많이 보기 때문에 스마트 티비를 하고 싶어서 좀 저렴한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티비가 왔고 이거 스탠드 조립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한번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이거 하려고 이것도 구매를 했답니다. <laughs> 짠! 설치를 다 마쳤습니다. 설치를 하고 나니까 좀 굉장히 커 보이고요. 그리고 잔해들. 내 쓰레기 치울 일만 남았죠? 이렇게 좀 깝깝하긴 한데 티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laughs>
Hold my hand, let's take this leap. Hear the music in your soul. Feel the magic make.
짠! 오늘의 점심입니다. 티비가 생겨서 티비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아직 티비 박스를 버리지 않았고 전에 간이용으로 두었던 티비가 아직 있습니다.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명란 아보카도예요. 여기 아보카도가 숨어있답니다.
너무 맛있지요. 헨젤과 그레텔이 작품이라 이렇게 진짜 과자집을 만들어. 아, 근데 오늘 마지막 이따가 내일.
뭔가 들켜버린 것 같아. 표정을 보니 말이야. 티가 나버린 고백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이거 돌같이 생긴 거.
기다려봐. 친구가 발매트를 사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앞치마도 사다 줬습니다. 뭐라고? 그거 이스탄불.
음,
약간 뭐라 무슨 아, 오, 아이?
이스탄불.
어, 이스탄불. 이것도 이스탄불이고 이것도 이스탄불이고 좀 겹치는 거 많아. 한 개씩만 사오기 좀 어려워서.
이게 좀 이쁜 것 같아. 좀 특징 있는 것 같아.
아, 그거 이집트. 이거 요시고 사진전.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요즘 사인전 몇 번 갔었어?
한 번 갔어.
나랑, 나랑 간 거 아니야?
어, 맞는 거 같아. 그때 산 거 같은데?
그때 이걸 샀다고?
이거랑 스티커랑 샀었을걸 내가?
아,
맞아, 그때 너랑 갔을 때.
음.
그러고 이거 누가 봐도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짠, 짠, 짜자자자자.
내드릴까요?
짠, 짠, 짜자자. 딱이야, 딱. 뜨드드드드. 착착착착착착. 이렇게 하는 거지, 이제.
네.
야, 근데 이거 무서워서 뭐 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티라고 앞치마를 입는 거죠.
귀엽다. 근데 귀여워서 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여기 자막 붙는 거야. 오늘은 친구가 놀러 왔어요. <laughs> 왜 비웃어?
비웃는 거 아니야? 귀여워서 그런 거야.
<laughs> 그래서 제가 밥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음, 타임. 잘 먹겠습니다.
음, 나 시뮬레이션 돌려야 돼. 예. 예, 예.
우와.
어때?
이건 어떻게 먹는 거죠, 셰프님?
그냥 비벼서.
섞어서 먹습니까?
네. <laughs> 뭐해? <laughs>
내가 몰라고.
이거 다 이제 뒤집어 놔야지. 아, 근데 이거는 별거 아니야. 너 커피 안 마시지?
나?
어.
오전엔 안 마셔. 아, 오후엔 안 마셔. 어.
아, 그래? 이거 뭐냐면 커피, 그 드립, 드립 커피 물 따르는 거야.
아.
내가 요새 어? 왜 이렇게 쬐까네? 졸라 작네? 이렇게 작을 줄 몰랐는데? <laughs> 어? 어, 좀 많이 작은데? 아, 아, 담아주고 있는 거야? 오, 카메라 감독. 아니, 왜냐면 이게 있단 말이야. 이거랑 또 세트야. 물론 다른 회사 거긴 해.
음.
개웃겨. 아, 그렇게 잡아준다고? <laughs> 카메라 감독이네?
그냥 컵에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야, 이걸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
왜?
왜냐면 드립커피를 낼 때는 이 유속이 일정해야 되거든. 물의 속도가 일정해야 돼.
아.
그래서 이런 거, 이런 도구를 쓰는 거야. 드립백을 샀습니다. 이게 쿠팡에서 후기가 제일 많길래
과연? 야, 이거는
프린터기야. <laughs>
돈 좀 썼겠는데요?
어, 돈 좀 썼죠. 진-, 진짜 충동적이야.
아니, 프린터기가 왜 필요하죠?
아, 아니요.
컴퓨터도 없는데?
노트북 있잖아.
아, 프린터 할 일이 많나요?
어, 그쵸.
기타 그거 빼고.
아, 그치. 악보도 프린트해야 되고, 강의 자리도 프린트해야 되고, 어쨌든 이걸 샀어. 내가 나 돈 많이 벌어야겠지.
이야. 어.
<laughs> 나 사고 싶으면 다 산단 말이야. 이것도 솔직히 지금 안 필요해. 근데 그냥 사고 싶어서 샀어.
자, 이렇게 샀습니다. 짜란! 짠! 그리고 제가 제빙기를 구매를 했답니다. 이거는 알피쿨이라고 캠핑용품 회사래요. 오, 나온다. 얼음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온답니다. 짠! 이게 한 번에 제공되는 얼음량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이게 근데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 사이즈가 지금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말고 원래는 요 구석지에다 둘려 했는데 이 뒤랑 앞이랑 조금 띄워줘야 하더라고요. 여기 뒤에서 바, 그 약간 뜨뜻한 바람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여기 말고 다른 데로 자리를 옮겨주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커서 자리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걸로 고른 이유가 퍼내는 곳이고요. 저기 이제 제빙 봉을 세척을 할 수 있게끔 여 뒤에도 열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뒤에가 열리는 제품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 요걸로 구매를 했답니다. 뭐 쿠쿠라던가 그런 대기업 제품도 많긴 한데 그거는 이제 뒤에가 안 열려서 그러면 이렇게 손을 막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닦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뒤가 아예 열리기 때문에 일부러 이걸로 구매를 했답니다. 짠! 커피. 안 보이네. 완성!
구경하고 그러고 싶기도 하고.
미? 무거워라.
아, 이마트 왜 갔다 왔는데?
물이랑 맥주 사러 갔다 왔어.
맥주는 왜 사? 음,
<laughs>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취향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나 같은 취향을 가진 사람들은 많아.
내 주변에선 특이한 취향인 거지. 응.
와우! 나 지금 영상도 같이 찍고 있거든? 네 목소리도 들어갈 거야.
아, 스피커폰이야?
어. 와우!
당분간 유튜브에 출연시키지 말아줘.
와우! 에티오피아 구지. 구지 구지. 지원 <laughs> 머신은. 때깔 미쳤쥬? 여기서 구매한 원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여러 가지 종류 같은 세트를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하나인 이거를 이제 내렸습니다. 아이스로다가. 그냥 커피 향이 굉장히 좋아요. 고작 사랑이 뭐라고 괜찮단 말. 제가 내일 모레 강의를 나가거든요. 심폐소생술 강의를 나가는데 그 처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피티를 꼭 틀어놓고 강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마우스를 이렇게 넘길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하나 장만을 했거든요. 쿠팡에서 한 구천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제일 저렴하게 나온 거. 그래서 이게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딱 펜하고 설명서하고 들었습니다. 배터리가 들었으면 좋겠는데 배터리가 있는지, 어, <gasps> 배터리도 안 들어있네. 배터리가 없을 것 같은데 배터리를 한번 찾아와 보겠습니다. 제가 건전지를 구해왔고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지금 애플에다가 맥북에다 연결을 했더니 이런 게 떴거든요. 시프트 키에 바로 오른쪽 Z?
어? 된다. 음, 슬라이드쇼. 처음부터 재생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어, 오.
이제 고발하는 거지. <laughs> 남의 집에 와서 지금, 지금, 지금 이달리 쳐가면서 <laughs> 이게 뭐야, 지 몸에 있던 거 다 집어 던지고 지금 남의 옷 입고 내 거 같은데? 이러고 있어.
너무 내 옷 같으니까 그러지.
<laughs> 어, 근데 좀 잘 어울리긴 하다.
그치?
어.
아, 뭐 언제 선물로 갈 때, 아니 근데 선물로 갈 때는 한번 빌려야겠다.
<laughs> 귀엽기네. 짠. 점심을 먹습니다. 무려 혼자 먹는 식단 맞습니다. 왜 이렇게 먹냐면 집들이를 하고 남은 음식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다른 재료들도 많기 때문에 냉장고를 비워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한 팩에 이백오십 그램씩 되어 있었는데 그냥 하나 다 구워버렸습니다. 남으면 뭐 나중에 데펴 먹으면 되니까. 그리고 샐러드도, 어, 이제 야채가 가려고 해서 이건 근데 이거 말고 한 한 팩 정도가 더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같이 먹습니다. 정말 어쩔 수 없이 없어서 먹는 거예요. 어떻게 먹어야 되나?
턱을 부딪혔구나. 쓰는 게 보이니까 완전 내가 모델하우스에 무슨 살고 있는 느낌이고 막 진짜 세상 부러울 게 없는 거예요. 해야 되는 게 엄청 많아요, 오늘.
와사비를 너무 많이 했더니 매워서 진짜 조금만 해야겠어요.
근데 이거를 진짜 엄청 빨리 후다다다다닥 볼 수 있는 이게 원 플러스 원을 행사를 하더라고요. 이게 사이즈랑 딱 맞았어. 딱 맞았어.
사소한 틈새에 난 밀리 그게 날 다르게 만들지. 잔뜩 잔뜩 찡그려 어? 웃는 버릇이 나 자주 고르는 단어 하나하나 모두 바라보게 만들어. 널 숨기지 마 눈빛이 때때로는 자신 없어 하지만 그 수줍음조차 그저 좋아하는 흐리거나 시리도록 날
우와! 우와! 잘 됐잖아? 짠! 만들어진 애들 중에서 제일 망한 애를 데리고 왔거든요? 얘가 그 열선이랑 조금 가까이 있었더니 주변이 다 타버린 것 같아요. 좀 그 겉에 설탕, 설탕 코팅이 묻어 있어야 하는데 이게 좀 열선이랑 가깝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린 것 같거든요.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 위에 겉에 초코가 너무 많아서 왕창왕창 듬뿍듬뿍 올렸더니 좀 달아요. 음, 조금씩만 넣을걸. 근데 위에가 너무 많다는 걸 제외하고는 밑에는 아주 괜찮습니다.